네, 안녕하십니까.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 오늘은 우리 그 인테리어 전문가이신 우리 김기만 대표님 모시고 인테리어 병원 매출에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 같이 한번 신랄하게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그 인테리어 팀을 맡고 있는 디자인 더큰 김기만 대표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사실 인테리어 이제 결론부터 서로 이제 얘기를 해보면은 인테리어가 병원 매출에 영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게 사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네.
아, 애매한 대답을 <laughs> 사실 영향이 없다고 할 수는 없죠.
네. <laughs>
그쵸?
그렇죠.
예, 뭐 당연히 병원 갔는데 인테리어가 형편없는, 진짜 너무 형편없는 데 가면은 병원이라는 게 일단 깨끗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네.
이제 위생도 중요하고 우리가 브랜드에서 안전이라고 하는데 깨끗해야 되는데 너무 이제 그런 게 떨어지면은 사실 선택하는데 주저하게 되죠, 고객들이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이제 그래서 뭐 당연히 이제 인테리어가 영향이 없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이제 어렵고, 대신 이제 그런 전제가 아니라 과연 이제 개원할 때 개원하시는 원장님들이 인테리어를 하는데 이제 인테리어의 어떤 다양성이 있지 않습니까? 에 따라 매출이 이제 얼마나 과연 영향을 미칠까라고 이제 생각해 보면은 저희가 사실 개원하다 보면 매번 물어봐요.
네. 네.
입지가 정말 개원 성공에 얼마나 영향이 있을까, 몇 퍼센트나.
네. 네. 네.
그리고 뭐 우리가 교육이 또 얼마나 영향이 있을까, 또 채용이 얼마나 영향이 있을까, 이렇게 묻듯이 과연 인테리어가 이제 퍼센트로 따졌을 때 개원한 병원의 매출에 몇 퍼센트 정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까?
네. 네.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저희가 인테리어라는 게 원장님한테 뭐 극적으로 어떤 효과를 준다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냥 원장님이 어떤 진료 성향이나 그런 부분들에다가 저희가 살짝 옷을 입혀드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원장님 진료 성향을 10을 보신다고 하면 저희가 플러스 1, 플러스 2를 만들어서 11을 만들어서 이제 그걸 보고 이제 환자분들이 찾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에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본질적인 거를 얘기해 보면은 우리가 이제 상품, 뭐 핸드폰을 고를 때 핸드폰 사실 디자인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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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죠.
예, 우리 노트북 고를 때도 사실 디자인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사실 직관적으로 사실 뭔가 선택할 때 기능적인 것도 있지만 보여주는 어떤 디자인 요소에서 선택하는 게 되게 큰 차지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안 예쁘면 사실 누가 이 비싼 돈을 들여서 쓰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 이제 이런 디자인 요소, 뭐 인테리어도 하나의 디자인 요소잖아요.
네.
뭐 하드웨어적인 부분에 이런 요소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병원으로 갔을 때 이제 이 디자인 요소가 안 중요하다고 하는 거면은 좀 시대에 좀 뒤떨어진 것 같고, 중요한데 과연 이제 어느 정도 중요하냐, 이제 본질적인 얘기를 해보면은 저는 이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해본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언제 해봤냐면 저희가 디자인팀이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디자이너들하고 디자인이 이제 얼마나 영향을 미치며 또 병원의 그런 디자인의 본질은 뭔지에 대해서 정말 되게 많이 얘기해 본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때 내린 결론은 제가 디자인이 영향이 그렇게까지 크지 않다고 그랬더니 저희 디자이너가 저한테 디자인 책을 선물해 주더라고요. <laughs> 시대에 뒤떨어진 생각을 하고 있다면서.
아무래도 직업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신 것 같은데.
그때 제가 디자인이 진짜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네. 네.
근데 오히려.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디자인은 그래 중요해.
네.
중요한데 이제 병원 디자인의 본질은 뭘까라는 거에 대해서 또 이렇게 집중적으로 우리가 그 본질에 대해서 얘기 나눈 적이 있어요.
네.
그때 이제 이런 상품과는 확실히 다르다라는 답을 내렸어요.
네, 네, 네.
왜냐면 그런 어떤 디자인이 있을 때 정말 환자들이 좋아할까라는 생각을 해본 거예요, 저희가. 어떤 디자인이 병원에 있을 때 환자들이 이 병원에 어떤 가치를 더 느낄까라는 논의를 했을 때 그때 이제 저희가 많은 결론을 내서 내린 거는 병원에 오는 환자들은 불안하잖아요.
네.
아프고 불안하고 그런 불안감을 해소하고 이제 신뢰를 빨리 가져야지 뭔가 내가 치료를 믿고 맡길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 요소가 병원의 본질에 되게 중요하다는 답을 우리가 그때 얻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뭐 우리 대표님도 이제 최근에 저랑 하면서 병원의 포스터에 의사 얼굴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이제 저희가 그때 많은 디자인들을 잘 해봤는데 그 디자인 요소들이 그렇게 임팩트하게 환자들한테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사실은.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본질을 생각해 보니까 결국 의료인이 갖고 있는 뭐 생각들, 철학, 손, 그리고 환자에 대한 마음 이런 것들을 잘 표현해 주는 것말로 그런 신뢰를 빨리 찾고 빨리 회복하고 믿고 맡기고 불안감을 없앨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다 해서 저희가 그때부터 이제 사진, 원장님이나 직원들 사진을 통한 디자인하는 걸로 좀 전환한 계기가 됐어요.
네. 네. 네.
그때 그런 본질을 되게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인테리어 이제 우리 대표님한테도 인테리어 이제 하시는 분들한테도 항상 그 인테리어 할 때 가장 본질이 병원에서 만들어야 될 디자인의 본질이 뭐냐라고 이제 저는 이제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 거예요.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인테리어가 사실 무조건적으로 투자만 많이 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사실 이 답이 좀 민감한 얘기일 수 있는데 다른 부분에 대한 다른 동일한 직종을 가지고 있는 분에 대해 민감한 질문일 수 있는데 어떤 공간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냥 무조건적으로 마감재 어떤 투머치하게 붙이고 화려하게만 한다고 해서 그게 좋은 디자인은 아니거든요.
중국은 다 그렇습니다.
아, 그런가요?
화려합니다. <laughs> Too much 화려합니다.
<laughs> 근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이제 그 시대 자체가 좀 많이 변화가 됐고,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트렌드가 좀 많이 다시 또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심플했던 디자인이 다시 화려해졌다가 지금 다시 또 심플해지는, 그러니까 마감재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 두 가지, 세 가지에서 최대한의 그런 효과를 이끌어내는 디자인이 요즘 많이 유행인데요. 그러니까 막 모양을 그렇다고 막 기하학적으로 모양을 낸다거나 그런 부분도 좀 배제를 하는 편이기도 하고, 요즘에는 몇 가지 어떤 마감재로 인해서 그 tone and manner, 그러니까 톤을 좀 잘 조화를 시키고, 그리고 이동 가구, 그리고 조명 계획만으로도 안정감 있고 좋은 디자인을 뽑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이제 돌아보면은 디자인도 상향 평준화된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평준화가 됐죠.
그렇죠? 예, 사실 핸드폰 삼성이나 중국 폰이랑 차이가 없거든요, 디자인이.
네. 그렇죠. 네.
뭐 자동차도 사실 그렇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것처럼 디자인이라는 게 이제 사실 또 카피가 되잖아요.
많이 카피를 사실 실질적으로 그렇게도 많이 하고 있는 회사들도 있고요.
예, 예. 그쵸.
네.
뭐 딱 눈에 보이는 거니까 카피가 안 될 수는 없잖아요, 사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빨리 이런 형태라든지 이런 게 저는 빨리 상향 평준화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카피해서 비슷하게 만들어내다 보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본질적인 것들을 많이 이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제 디자인에.
네.
우리가 결국 애플도 심플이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laughs> 뭐 디자인 요소 보면 심플이고, 뭐 구글도 그렇고.
네. 네.
그러니까 뭔가 이게 어마어마한 디자인이 없잖아요.
네, 네, 네.
대신 그 디자인에 대한 어떤 안에 어떤 철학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도 이제는 이제 병원 인테리어가 그 단계에 이제 가야 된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이제 10년 전만 해도 어떻게 좀 더 이쁜 디자인의 병원을 만드느냐라는 관점이 이제 있었죠, 사실은. 뭐 미용 성형외과들 막 생길 때 사실 어떻게 좀 더 디자인을 좀 차별화 만들기도 하고 이런 관점들이 많았던 시기가 있었다면, 이제는 제가 볼 때 이제 어느 정도 디자인이 상향 평준화했다는 생각에서는 디자인도 이제 어떤 철학이 좀 들어간 베이스에 어떤 포인트를 만들어내주는 디자인이 좋은 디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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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 지금 현재 저희가 갖고 있는 직업들 동일한 인테리어 종사하시는 분들이 이건 다 똑같다고 보거든요. 어떤 한 공간이 있으면 물론 금액적인 제약이 있겠지만 최대한의 효과를 이끌어내려고 하고 좋은 디자인 뽑고 사람들한테 오 이쁩니다라는 소리를 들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직업이기도 한데, 사실 이게 좀 많이 제한적이죠. 저희가 일을 할 때 있어서 제일 큰 건 당연히 비용적인 부분이 제일 클 거고, 그리고 공간에서 주는 어떤 제한적인 요소가 제일 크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클라이언트의 성향을 전혀 배제를 하고 무조건 좀 이쁘다라고 생각하는 디자인은 그거는 이쁜 디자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네.
그리고 병원 또 인테리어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공간이라는 걸 설계하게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뭐 우리가 사실 아파트 뭐 우리 한다 하면은 이제 사실 거의 짜준 틀 안에서 하는 거라면 사실 병원이라는 게 대부분 이제 백지에다가 공간을 그리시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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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진료과에 맞게.
네.
들어가야 될 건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또 병원이란 게 또 진료과들마다 사실 너무나 특성이 다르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좀 디자인 요소가 중요한 뭐 미용 성형외과도 있을 거며, 또 대표님이 뭐 얘기했던 진료 베이스가 강한 진료과들도 있을 거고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힐링 요소가 필요한 공간도 있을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사실 마음의 힐링을 얻어야 되는 진료과도 있을 수 있고, 예, 또 프라이버시가 되게 중요한 또 부분이 있는 그 진료과도 있고요.
네. 네, 뭐 정신건강의학과라든지 뭐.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특성에 맞는 공간 설계가 사실 되게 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저희도 이제 MOT 설계에서 고객들 동선을 설계하면서 공간을 설계하다 보면은, 아, 병원이야말로 이런 공간 설계에 이런 생각들이 잘 들어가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또 치면은 인테리어가 중요해지네요.
네. <laughs> 중요하죠.
<laughs> 네, 퍼센트가 올라가네요.
네. 네.
왜냐하면 단순히 디자인도 아니고 사실 공간을 설계하는 범주의 어떤 개념을 넓혀버리니까 사실 이제 어떤 병원을 만들 건지에 대한 고민을 담는 공간이잖아요, 이것도요.
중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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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은 사실 그 대표님이 그 병원 인테리어에서 대표님이 이제 이쪽에서 그래도 거의 병원 쪽이나 이쪽을 20년 가까이 하셨으니까 이제 시대적 변전 흐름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대표님 생각할 때는 좀 어떤 식으로 이렇게 성장을 했고 지금 좀 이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있는지요?
일단은 디자인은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업체가 뭐 사실 간단한 어떤 사이트만 들어가도 디자인을 다 확인을 하고 모방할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이제 그거를 디벨롭을 해서 저희 디자인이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이제 뭐 그거를 이제 판단하긴 하지만 제 생각에는 일단은 디자인에 대해서는 원장님도 요즘 클라이언트 분들도 인터넷만 들어가면 모든 게 다 보여지는 이미지가 많다 보니까 오히려 뭐 역으로 점점 제안을 하세요, 저희한테. 이런 디자인이 좋습니다. 그런 걸 반영해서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디자인에 관련해서는 제가 딱히 뭐 말씀을 드린다기보다도 워낙 이제 상황 평자에서 말씀드린 건데, 이제는 사실 진짜 원장님의 그런 원하는 성향과 진료 스타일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성향을 맞춰서 인테리어 구획을 하고 구성을 하고, 반대로 원장님은 뭐 원하지도 않은 뭐 어떤 마감재를 진짜 뭐 많이 붙인다든지, 안 그러면 무조건 뭐 대려 쓴다고 다 좋은 디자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지 진짜 원장님이 동선이라든지 필요로 한 게 어떤 거고, 하다못해 전기의 어떤 콘센트가 어디 어디에 적재적소에 있고 없고 그 차이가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해요, 제 생각에는. 네.
맞습니다. 뭐 우리가 그 뭐 조명 같은 경우도 사실 그 조명 밝기라든지 또 사실 아까 우리가 본질적인 얘기를 했을 때 병원에 맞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뭐 원내 포스터를 이제 달더라도 조명이 있고 없고는 달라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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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원내 환경 디자인 컨설팅 하다 보면은 원장님들이 돈을 두 번 써요. 왜냐면 포스터 컨설팅 하느냐고 쓰고 또 저희가 조명이라도 하나 달아서 위에 뿌리라니까 또 조명 불러서 그걸 공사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또 이제 근데 이게 없고 있고는 차이가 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이거를 어쨌든 이거를 스포트라이트 해줘서 비춰주고 빛내주냐, 아예 조명이 없이 그만 딸랑 붙이냐는 이제 사실 우리가 좋은 작품도 그게 <laughs> 그냥 붙여놓으면 어디다가 의미가 없어지듯이, 그래서 제가 그것까지는 공사를 하세요라고 하다 보니까 돈이 또 막 들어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요소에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일례로 영국에서 뭐 유럽에서 그 디자인 공부할 때 창조를 많이 가르쳐 주는데, 사실 제 동생도 이제 외국에서 그런 디자인 공부를 했는데 한국에서 쓰려고 했더니 욕을 엄청 먹었대요.
네.
<laughs> 디자인을 그래서 안 해요 지금. <laughs> 왜냐면 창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이제 원하는 포인트가 다르더래요.
네. 네.
예, 그래서 외국은 내내 그 대학 내내 창조를 가르쳐 줬는데 이제 한국에서는 그 창조를 쓸 게 없는 거예요, 사실.
음.
왜냐면 이제 빨리도 만들어야 돼야 되고 또 카피도 잘해야 되고 또 모듈화되는 것도 필요하고 가격의 적정성도 빨리 찾아줘야 되고 이 사회가 또 요구하는 어떤 패턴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대표님하고도 저희가 그런 논의를 많이 해요. 아까처럼 본질, 병원의 본질을 어떻게 우리가 병원 메시지를 잘 주면서 또 인테리어의 가치는 잘 빛내주면서 비용적인 우위는 또 어떻게 만들어줄 수 있을지 이런 고민들을 저희도 이제 많이 나누고 있는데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인테리어가 처음에는 그렇게까지 중요할까 생각을 했는데 <laughs> 인테리어라는 범주가 넓은 것 같아요.
네.
공간적 설계도 있고 또 그런 생각 아까처럼 좀 벽면에 붙이는 여러 사인문이나 철학을 주는 메시지도 있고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인테리어가 매출에 영향을 끼치는 퍼센트가 저는 좀 올라간 것 같네요, 오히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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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가 인테리어가 원장님들이 고민이 많으세요.
네.
이상하게 인테리어 이제 하시다 보면은 이제 다른 섹터는 별로 없는데 인테리어는 주위에서 좀 뭐 사기를 당했네, 이제 인테리어 하고 나서 또 문제가 생겼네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인테리어라는 게 개원한 자금에 사실 가장 큰 돈이에요.
그렇죠.
예.
적지 않은 돈이 들어가죠. 네.
예, 왜냐면 우리가 개원 예상 자금에 인테리어 자금이 가장 크게 차지하는 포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원장님들이 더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원장님, 우리 대표님이 그런 고민들을 하나하나 하나 좀 잘 풀어줄 수 있는 나오셔서 좀 많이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갖고 있는 좋은 내용들이 있으면은 여기 영상으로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테리어가 병원 매출에 영향이 있나 없나, 저는 있다, 우리 대표님도 있다.
네.
그리고 이제 몇 퍼센트냐 했을 때 사실 저는 처음에는 뭐 매출의 한 3% 정도 영향이 있을까 <laughs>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끝날 때는 한 10% 정도는 충분히 영향이 있을 정도로 또 한편으로는 중요한 요소가 있다라고 저도 느낀 시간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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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장님들도 그런 걸 느꼈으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